본교단 총회장으로 섬기는 이종승 목사입니다. 먼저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대신 총회와 합동진리 총회를 통합해 주시고 오늘 이렇게 통합 예배로 함께 영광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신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안에서 또 십자가 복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모든 걸 내려놓으시고 이제 우리 가족이 되시려고 오신 여러분들 정말 예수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. 정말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. 여러분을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잘 섬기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서 우리 기도로 믿음으로 또 힘을 합해 우리 총회 더 발전시키는데 힘써 주시기를 바라고요. 요즘에 한국교회가 이제 모처럼 하나가 되어가는데 더욱 한국교회가 하나 되는데 우리 총회가 잘 섬겨서 한국교회가 다시 회개운동, 성령운동, 부흥운동으로 이 땅에 그리스도 푸른 계절이 다시 오게 하고 이 땅에 우상 무너지고 이단 사라지고 그래서 불신자들에게도 존경받고 희망이 되는 기독교가 되는데 힘을 합해 주셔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섬기는데 함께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이 나라가 꼭 평화적으로 자유민주적으로 복음으로 통일되어야 되겠는데 그 통일의 주역이 되는 교단이 되고 여러분도 함께하는 우리 동역자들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정말 잘 오셨습니다. 사랑합니다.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